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 주식시장을 분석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주요 웹사이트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종목을 검색하고 세부 정보를 확인하며 주가 전망까지 얻을 수 있는 사이트들인데요. 투자자들이 자주 활용하는 사이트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사이트는 바로 Yahoo Finance입니다. Yahoo Finance는 실시간 주식 가격과 종목 정보는 물론 애널리스트의 목표 주가와 매수 매도 의견까지 제공해주는 매우 유용한 플랫폼인데요. 여기에 재무제표, 분기 실적, 배당금까지 상세하게 볼 수 있어서 종목 분석을 할 때 빠질 수 없는 도구죠. 무엇보다 인터랙티브 차트 기능이 뛰어나서 주식의 역사적인 흐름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사이트는 MarketWatch입니다. 이곳은 주식뿐만 아니라 ETF, 옵션 그리고 다양한 경제 지표까지 제공하는 포괄적인 플랫폼입니다. 각 종목에 대한 주요 뉴스와 시장 동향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애널리스트 의견을 통해 목표 주가와 투자 추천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Movers and Shakers 섹션을 활용하면 급등 또는 급락한 종목을 빠르게 파악할 수 있어 시장의 흐름을 놓치지 않게 도와줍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사이트는 Morningstar입니다. Morningstar는 주식 분석뿐만 아니라 펀드, ETF, 그리고 연금 상품까지 다양한 금융 상품에 대한 평가를 제공합니다. 특히 Morningstar rating 시스템을 통해 별 5개 등급을 부여받은 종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등급 시스템은 해당 종목의 투자 가치를 평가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그리고 전문가의 분석과 함께 재무 건강성을 분석해 좀 더 깊이 있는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네 번째는 Zacks Investment Research입니다. Zacks는 주식의 Zacks Rank 시스템을 통해 투자자들에게 매우 유용한 추천 종목을 제공합니다. Zacks Rank는 주식에 대한 애널리스트 평가와 함께 목표 주가와 매수 매도 의견을 기반으로 투자자에게 선택을 돕는 시스템인데요. 그리고 투자 전략과 실적 예측을 제공해 철저한 분석을 통해 주식 투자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는 TipRanks입니다. TipRanks는 애널리스트의 평판과 과거 성과를 바탕으로 각 종목에 대한 평가를 제공하는 사이트인데요. 주식, ETF, 암호화폐까지 다양한 자산을 다루며 애널리스트와 투자자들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보여줍니다. 투자자 피드백을 통해 실시간 트렌드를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사이트는 바로 TradingView입니다. TradingView는 차트 분석에 강력한 도구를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주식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외환, 선물 등 다양한 시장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의견과 전문가 분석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며 차트에 다양한 지표를 추가하여 분석을 한층 더 심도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식시장을 분석하는 데 유용한 6개의 웹사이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각 사이트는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의 투자 스타일에 맞는 사이트를 활용하면 더욱 효율적으로 시장을 분석할 수 있을 거예요. 각 사이트를 잘 활용해보시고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